행복한 전도의 TV.
행복한 전도의 삶 TV 열혈 청년 전도왕 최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설 연휴 잘 보내셨죠? 이제 구정도 지났으니 진짜 새해가 되었습니다. 2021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흘러넘치시길 기도드립니다. 저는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정말로 믿습니다. 성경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누군가 천국과 지옥이 어디 있느냐고 없다고 말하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물론 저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했으니 이해는 갑니다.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말씀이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당연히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고 믿어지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은혜요 하나님의 크신 축복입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라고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으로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 자체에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스럽습니다. 내게 임한 놀라운 구원의 역사에 대한 확실한 증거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의 첫 단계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이 축복의 고백이 저에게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입에서, 아니 이 지구상 전 세계 사람들 입에서 나오길 소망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이 고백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부모님, 특히 아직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우리 아버지 입술을 통해 나오길 가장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게 하기 위해 아들로서 기도하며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이 당연한 자녀의 도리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아버지에게 믿음이 생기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아버님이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해드릴 수 있을까? 기도하며 성령님께 지혜를 간구했습니다. 지혜를 간구할수록 성령님께서 주시는 생각은 말씀이다. 말씀밖에 없다는 사실을 계속 주지시켜 주셨습니다. 말씀이 아버님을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아멘. 요한복음 1장 1절 이 말씀처럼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처럼 결국은 말씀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이제 남은 것이 성령님이 주신 생각대로 실천하는 일만 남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한 일이 뭐냐면 말씀 암송입니다. 작년 어버이날에 올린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매일 새벽 예배 후 기도하고 가장 영적으로 충만한 상태일 때 아버지 어머니께 전화로 안부 인사를 드립니다. 바로 안부 전화를 드리고 끝내기 직전에 구원, 복음에 대한 말씀을 같이 암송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마치 제가 매일 우리 아들, 딸 예찬이와 예은이에게 말씀 암송 같이 하는 것처럼 아버지와도 함께하면 되겠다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성령님이 아주 좋은 방법이야 라고 하시며 제 어깨를 이렇게 치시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일 안부 전화 뒤에 아버님, 어머님과 함께 말씀 암송을 합니다. 아버님 혼자 하시는 것보다 예수님을 영접하신 어머님이 함께 해주신다면 아버님이 하실 때 더 큰 힘을 받으실 것 같아 두 분과 같이 합니다. 매일 아버님, 어머님과 통화 말미에 항상 이렇게 암송하며 끝을 맺는 것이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아빠 바꿔줄게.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
영접하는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리고.
그리고 두 번째로 성령님이 주신 지혜가 바로 성경 필사입니다. 성경 필사를 알아보니 크게 두 종류가 있었습니다. 이미 연하게 쓰여진 글씨 위에 따라 쓰는 것과 또 하나는 장과 절만 나와 있고 말씀 쓰는 곳은 비어있는 것 두 가지였습니다. 여러분도 하려고 하신다면 생각하실 때 편한 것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미 연하게 쓰여진 곳에 필사를 하는 것보다 백지에 말씀을 쓰시게 하는 것이 좀 더 낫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지로 비어있으니 아버님이 성경 말씀을 한번 보시고 따라 읽고 쓰게 됩니다. 그리고 머리와 마음속으로 한번 되새긴 후에 백지에 말씀을 쓰게 되기 때문에 필사하면서 말씀 묵상을 하시게 되겠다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칸이 비어있는 성경 필사를 택하여 부모님께 사드렸습니다. 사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아버지 어머님이 손수 써주신 성경책을 집안에 가보로 대대로 물려주고 싶습니다. 그러니 꼭 성경 필사를 시간 나실 때 틈틈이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으시면 저보다 시기만 좀 늦을 뿐이지 어쨌든 믿음의 일대가 되시는 것 아닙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하나님의 원대한 또 다른 구속사역이 시작된 것처럼 아버지 어머님이 우리 가문 믿음의 일대가 되십니다. 정말 진심으로 믿음의 일대 부모님이 직접 써주신 성경책의 값어치를 어찌 헤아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처음에는 성경 필사를 바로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버지 바쁘다. 성경 필사는 엄마 보고 해달라 해라 라고 하셨고, 어머님은 또 엄마는 책만 보면 <laughs> 눈이 감기고 머리 아프다. 그리고 눈이 침침해서 성경 작은 글씨 잘 보이지도 않는다. 글씨 잘 쓰는 아빠 보고 해달라 해라 라고 말씀하시며 서로에게 미루셨습니다. 억지로 성경 필사를 쓰시게 할 수 없으니 성경 필사 쓰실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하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아침 문화인사 전화드릴 때 한 번씩 성경 필사 부탁드려요 아버지 어머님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작은 글씨 불편하실 것 같아 사실 성경 필사 부탁드릴 때부터 기독서점에 있는 성경책 중 가장 큰 글씨로 쓰인 성경책도 같이 드렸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말씀드린 지 몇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하루 어머님하고 통화하는데 갑자기 어머님이 병호야, 아빠가 명필가라 성경필사 써주면 참 좋은데 안 적어준단다. 그래서 엄마가 적기 시작했는데 글씨를 너무 못 써서 남한테 절대 보여주거나 그러면 안 된대. 알겠지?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순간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던지요. 눈물이 핑 돌 정도로 정말로 기뻤습니다. 어머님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진짜 아무한테도 안 보여주고 우리 아들, 딸, 후손들에게 가보로 대대로 물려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 글씨 이쁘고 잘 쓰세요. 자꾸 아빠 글씨랑 비교하셔서 그렇지 제 글씨보다 어머니 글씨가 훨씬 더 이뻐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이 연이어 하신 말씀이 내가 쓰다 보면 아빠도 분명히 써주실 거야 라고 믿음의 고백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알고 봤더니 어머님은 벌써 일주일 전부터 마태복음을 쓰고 계셨습니다. 며칠 전에 아버님이 전화를 주셨습니다. 성경을 엄마가 쓰고 있는데 보고 있으니 안쓰럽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버지 왜 그러세요? 하고 여쭈어봤더니 성경을 쓰는데 어머님 한쪽 눈에서 눈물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직접 어머니 안경점에 데리고 가서 안경을 맞춰줄 때까지 엄마 보고 성경필사 당분간 멈추게 하는 게 낫겠다는 통화였습니다. 그 순간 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아이쿠, 아들 돼가지고 그런 것도 모르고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성경필사 하실 때 눈이 아프시지 않게 안경부터 편한 거 맞춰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어머님 한쪽 눈에 눈물이 흘리면서까지 성경필사 하시는지 진짜 몰랐어요. 알려주셔서 고마워요, 아버지. 제가 어머니 안경 맞추실 비용 지금 바로 보내드릴 테니 꼭 같이 가셔서 좋은 안경 맞춰주세요. 감사해요, 아버지. 하고 통화를 맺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님이 한쪽 눈에서 눈물 흘리시면서까지 성경 필사해 주시니 그 모습이 안쓰럽게 여겨지신 것입니다. 또 어머님이 아들이 이렇게 집안의 가보로 남길 거라고 써달라고 하는데 써줍시다 는 말씀에 드디어 마음의 문이 열리셔서 성경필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버지.
아버지가 바쁘지만은 매일 한두 장 많이는 못 쓰겠다. 한 장이나 두 장씩 써주겠다고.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됐다, 막. 그래서 일등이 그리 알고, 그러면 엄마는 지금 장님 유나니까 안경을 맞추고 나서 엄마는 많이 하지 마, 조금씩 쓰고 그런 식으로 정리해 간다. 알았지?
네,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래, 그래.
어머니는 이제 마태복음을 다 적으셨습니다. 아버지는 그 다음인 마가복음을 적기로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누가복음은 다시 어머님이, 그 다음 요한복음은 또 아버님이, 이렇게 신약 성경부터 한 권 한 권씩 번갈아가며 아버지, 어머님이 써주시고 계시니 얼마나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지 모릅니다. 아버님이 성경 필사하시는 영상입니다.
광야에서 40일을 계셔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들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하더라. 요한이 잡힌 후
아버지 어머님이 성경필사 하신 것을 직접 보고 서울 집으로 올라오는 날 정말 기쁘고 감격스럽고 마음이 벅차서 혼자 차에서 많이 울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가능케 하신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감사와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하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